날마다 성경읽기 마태복음 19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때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자신을 부인하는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부인함으로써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려 한다면 그것은 이미 자기 부인이 아닙니다. 자신의 육체를 학대하거나 죄악시하여 고행과 지나친 금욕으로 억제하는 것이 자기 부인이 아닙니다. 자신을 부인한다는 것은 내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에 내 재능과 재물뿐만 아니라 내게 속한 모든 것, 즉 내 생명까지도 온전히 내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삶에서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쫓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함은 곧 주님을 위해 필요하다면 자신에게 소중한 것들마저 버리는 것임을 시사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29절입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아멘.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은 문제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눈과 귀를 열어 복음을 듣고 보게 하셨으니 마치 나의 노력과 나의 경건한 행동으로 구원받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사기치지 않게 하옵소서. 부자나 열두 제자나 또는 주를 위해 전토와 가족을 버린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마치 그들의 행동이 그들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한 것처럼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따랐다고 왕노릇하게 해주시고 주님 때문에 잃어버렸다고 백배를 주시는 것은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주님을 따랐으니 나에게 왕노릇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요구하고 주님 때문에 잃어버렸으니 백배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와 주인의 밥상을 차리고 다 먹기까지 옆에서 시중들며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라고 고백한 종의 모습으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